안녕하세요. 션리 리얼터입니다. 오늘은 버나비 메트로타운 지역의 최신 개발 프로젝트 KOEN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edie Livings가 개발하는 KOEN은 콘도와 stack형 타운하우스로 구성된 프로젝트입니다. Beedie living은 코키틀람의 대규모 프로젝트인 프레이저 밀을 포함해서 여러 성공적인 개발 경험을 가지고 있는 믿을 수 있는 개발사입니다. 메트로타운에 위치한 KOEN은 맥퍼슨 애비뉴와 베레스포드 스트리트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로얄 오크 스테이션까지 약 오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메트로타운 몰까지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합니다. KOEN은 콘도동과 타운하우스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우선 콘도동은 one bedroom부터 three bedroom 플러스 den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져 있고 삼 층 구조를 한 stack형 타운하우스는 일 층은 garden plan townhome 육백이십 square feet을 가지고 있고 one bedroom과 den 그리고 앞쪽에 patio로 구성됩니다. 이 층과 삼 층 rooftop을 이용할 수 있는 쓰리 bedroom의 이 점 오 bathroom 구조를 가지고 있는 타운하우스는 사이즈가 약 천오백 square feet을 가지고 있습니다. 콘도동은 백십일 세대로 구성되고 타운하우스는 삼십육 세대로 구성됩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두 가지 칼라 컨셉이 제공되고 계단을 제외한 모든 바닥은 laminate floor가 시공됩니다. 층고의 높이는 팔 점 구 피트를 가지고 있고 주방 가전은 고급스러운 포터 앤 찰스 제품이 설치되고 세탁기와 건조기는 엘지 제품이 제공됩니다. 모든 유닛은 여름철에 시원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에어컨이 설치되어져 있고 난방 방식은 전기 baseboard가 설치됩니다. 창문에는 햇빛 차단을 위해서 모든 창문에는 roller shade가 설치되어져 있어 햇빛 차단도 가능합니다. 단지 내 편의시설로는 라운지와 피트니스 센터, 야외 바베큐 공간, 어린이 놀이터, dog wash station, 자전거 수리실, 그리고 차량 세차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완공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봄 예정이고 deposit은 십 퍼센트로 계약 시 오 퍼센트, 육 개월 후에 오 퍼센트 지불하시면 되는 조건이고 모든 유닛은 주차장과 개인 락커가 포함된 조건입니다. 전기차 충전이 가능한 이브이 parking이 설치되어져 있고 추가 주차 공간과 추가 락커가 필요하신 분은 별도의 금액으로 구매 가능한 조건입니다. 월 관리비는 square feet당 오십육 센트가 책정될 예정입니다. KOEN의 분양 가격은 육십만 불 초반대부터 시작되고 가장 큰 천오백 square feet에 해당되는 타운하우스는 백삼십만 불대 분양 시작합니다.
메트로타운 지역에 합리적인 가격대로 믿을 수 있는 개발사가 개발하는 신규 콘도와 타운하우스 찾고 계신다면 션리 리얼터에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